빨간 선이 올라오고 있다.
빨간 선? 전세?
전세가 변동률.
네.
지금 25년 2월달, 막 2월달이 여기잖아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 재지정됐을 때 매매가 변동률이 요만큼 올라왔는데 지금 5월, 6월 민주당 조기 대선 일어나고 이재명 대통령 된 이후에 쫙 매매가 변동률 쫙 올라온 거 보이세요?
네.
이재명의 힘입니다.
이재명 효과.
이재명 효과로 쫙 내려와도 이 정도예요. 이만큼 오르고 있다는 거야. 아직도 지금 매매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름 석자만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대단하지.
<laughs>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 재지정 필요 없다. 여기에 막대기 하나도 껴주기 쉽지 않아. 이제 소강 상태가 되고 이제 전세가 올라오는 게 보이세요?
그러네요. 다들 전세 심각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더 지금 제가 또 보면 요번에 또 전세 보증 비율 낮추고 그리고 비아파트 빌라 그 전세 보증 비율 뭐 이런 비율을 또 126% 낮췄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전에 아파트 시장의 역전세 때문에 난리가 났었잖아요. 이제 빌라 시장의 역전세가 도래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150%, 140%, 뭐 126% 이렇게 낮췄기 때문에 이제는 비아파트 시장의 역전세 난이 올 수밖에 없고, 그럼 비아파트 시장에 그렇잖아도 전세 사기나 이런 것 때문에 초토화 됐었는데 또 한 번 이게 불어닥친다. 전세 시장이 진짜 답이 없어. 어떻게 달지 상상할 수가 없어요, 지금 진짜. 입주장에도 지금 이렇게 매물이 마땅치가 않고 더 어려워졌는데 어디서 집을 구하냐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다 월세화 될 수밖에 없고, 월세화 되면 본인의 월급에서 거주 비용의 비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삶의 퀄리티는 떨어지고 아니면 외곽으로 가거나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 같아요. 준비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래서 차라리 지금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게 낫다라고 조언을 해드리고 싶어요. 대출을 남은 안 해줘. 금리를 낮춰준대. 그럼 대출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럴 때 내가 대출을 영끌하면 절대 안 되지만 내가 뭐 월급을 한 500 받아. 근데 한 대출로 한 100만 원 정도 나간다. 이 정도는 괜찮잖아. 마트 몇 번 덜 가고 옷 좀 덜 사 입고 할 수 있는 수준이잖아요. 그 정도 안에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 대출 어느 정도 이용해가지고 거주 비용이 올라갈 거를 대비해서 내 집 마련을 해놓고, 그게 많이 오르든 적게 오르든 어느 정도 기본의 인플레이션 효과로 실물 자산의 효과를 발휘하니까 헤지가 어느 정도 되잖아요. 그럼 거기서 다음으로 갈아타기 하고 갈아타기 하고 하면 이제 밑바탕이 어느 있는 건데, 밑바탕 없이 계속 돈을 거주 비용으로 쓰면서 뭔가 본인이 나아질 거를 준비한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조금 더 심각하게 고민해 보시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이전에는 좀 돈을 모아서 내 집 마련해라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본인이 가진 자산 안에서 내 집 마련을 하고 거주 비용을 아낀 다음에 거기에서 다음 스텝을 밟을 걸로 해서 이렇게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는 걸로 가야지, 27년에 준비 없이 그냥 전세 시장이나 월세 시장으로 이제 참여했다라고 하면 정말 폭탄을 맞을 수 있다. 또 문제가 뭐냐면 3년 안에 안 끝날 것 같다는 거예요. 3년 안에 끝나면 아, 어떻게든 뭐 한 번 폭탄 맞고 다음에 준비하면 되지라고 하는데
10년 보시는 분도 계십니다.
지금 보면 그러니까 3년도 안 되는데 지금 분양이 이렇게 쫙 올라오면 3년 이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될 수 있겠다라는 걸 기대해 볼 수 있는데 분양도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분양이 안 됐으면 착공이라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후에 분양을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착공도 내려가고 있어. 그럼 3년 후에도 애매한 거예요. 그러면 5년 뒤에 물량을 볼 수 있는 인허가를 보자. 인허가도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3년이 정말 최소한 3년이고 max로 보면 진짜 이대로 가다가는 5년, 10년이 될 수도 있다. 이번에 공급 대책에 분명히 그거 나올 거예요. 오피스텔이랑 그 빌라 자기가 SH나 LH 매입해가지고 공공임대로 주겠다.
활성화. 매입.
그게 공급이 될 수 있냐는 거예요.
그게 공급이냐?
그리고 문제는 지금 빌라 이거 또 이제 보증금도 이렇게 돼가지고 빌라도 이렇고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 아파트 시장 안 좋아지고 이제 빌라 시장이 전세 사기로 박살이 나면서 빌라를 짓는 디벨로퍼들이 빌라를 안 지었어요. 빌라를 분양해도 빌라가 분양이 안 되니까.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아파트 정도만 나와 있는데 빌라도 마찬가지로 지금 인허가도 안 내고 착공도 안 되고 분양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다 떨어지고 있어. 3년 내에 해결될 기미가 전혀 안 보인다는 거예요. 이번에 대책 발표됐어요. 유휴부지 뭐 확보하겠다. 3기 신도시 속도 빨리 하겠다. 재건축 재개발 정비구역 지정 뭐 이런 거 빨리빨리 해주겠다. 아무리 해도 3년 내에 안 되고 빨리 돼도 5년 내에 될까 말까인데 공공기여라던가 뭐 임대주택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뭐 빼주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어쨌든 뭐 패스트트랙 한다고 해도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큰 그림은 이건 거죠. 전세 매물이 없어. 사람들은 집을 사고 싶어 해. 집값은 비싸. 그거에 대한 꼭대기로 분양은 분양가 상한제를 걸어놓고 로또 분양을 계속 한 개씩 던져주는 거지.
희망을.
자, 몰려라! 이렇게 씨를 뿌려주면 쫙 몰렸다가 아, 안 됐네. 던져주고 사람들 몰려! 아, 안 됐네. 다음 걸 던져.
네.
이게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그 다음에 보는 거 재건축 재개발이거든.
네.
은마 아파트 진행된대. 드디어.
이제 아이유가 위문 공연 안 해도 된대.
<laughs> 쫙 몰려. 이번에 그거 뭐 하나 통과돼가지고 16억 올랐다던데 또? 넘사벽이 또 되는 거지. 자, 봐봐. 집값 이렇게 올랐지? 역시 주택은 규제해야 돼. 세금 빡 올려. 근데 이번에 뭐 올렸어요? 재산세 올렸죠.
네.
공정시장가에 비해서 올렸죠. 재산세랑 이런 종부세, 뭐 종부세는 뭐 비싼 단지랑 뭐 고가주택만 낸다고 쳐도 재산세 올리는 거는 집 진짜 조그만 거 하나 갖고 있고 이런 사람들까지 다 걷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빌드업으로는 비싼 단지들 이봐라 집값 올라간다. 그러니까 세금 더 걷어야 돼 라고 얘기하면서 세금을 올리지만 결국에는 고가주택의 재산세랑, 그러니까 고가주택의 세금만 올리는 게 아니라 고가주택이 아닌 서민층이 살고 있는 주택의 재산세까지도 다 같이 올라가는 효과를 보기 때문에 그것까지 싹 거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맘 놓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아, 호주머니 진짜 유리지갑 다 뜯어간다. 아, 진짜 준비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내 집 마련하실 때 조금 고민심할 건 그래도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 집을 고르는 게 거주 비용을 줄이는 거고, 그리고 재산세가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도 조금 그렇다. 근데 재산세는 얼마 안 되니까 뭐 10만 원, 20만 원, 뭐 30만 원 작게 내시는 분들은 그 정도 내니까 그거는 이제 집값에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을 거라서 사실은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 범위 안에서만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입주장도 그렇고 서울 주요 지역이나 뭐 서울에 인접한 광명 얘기를 좀 주로 해주셨는데, 그럼 나머지 지역들은 어떻게 되는 거냐?
네.
왜냐면 수도권에도 집이 있고 노도강에도 아파트가 있고 뭐 금관구에도 아파트가 있고 파주에도 있고 동두천에도 있고.
지역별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입주장에 있는 새 아파트 같은 경우는 5년 내에는 집값이 이제 좀 잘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여기 안에서도 노도강 정도는 집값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 막 올라가는 걸 기대하기 좀 어렵고, 그거보다 더 외곽 지역은 이제 신축 프리미엄이 빠지는 그때가 오면, 5년이 지나면 신축이 빠지잖아요. 그때가 되면 오히려 집값이 빠질 수도 있어요. 근데 물론 전체적으로 이제 서울이 부족하고 다른 데도 부족하다라고 하면 집값이 유지될 수도 있지만, 저는 차라리 그럴 거면 같은 값이면 비싼 입지가 안 좋은 신축을 갈 거면 차라리 저는 입지가 좋은 구축으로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게 훨씬 집값 상승률이나 회복력이나 수요층의 탄탄함을 봤을 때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절찬리에 판매 중인 떠먹여주는 임장 광명, 여러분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laughs> 네네. 기회 지역이죠. 기회 지역.
기회의 지역
네네. 근데 이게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지금 가야 된다.
지금 가야 된다.
근데 어딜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 여기로 와라.
광명을 찍으신 이유도 있으실 거고, 그죠?
네네네.
그 많은 임장 코스 중에서 광명을 찍은 이번에 지금 타이밍에 광명을 찍은 이유가 있을 것 같으니까 정리하신 거겠죠?
네. 네네네.
그렇게?
지금 1, 2억 정도 갖고 계신 분들, 당장 운영할 돈이 별로 없지만 약간 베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고, 지금 광명에는 신축, 구축, 준신축 모두 다 기회의 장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멀리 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네.
27년 이전에는 빛을 보지 않을까. 근데 27년 전후에는 충분히 빛을 볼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저는 광명 지금 가야 된다.